전체적으로 보면 공혁준이 머리가 엄청 나빠요. 돈은 돈대로 쓰고 아무 전략도 구사를 하지 못했어. 그러니까 지금 야가 완전 개판을 치고 있는데도 게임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안녕하세요, 10번째 남자입니다. 오늘은 그 머니게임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지금 진용진 채널에서 지금 8명을 모아놓고 물가 100배에서 생활을 해서 14일 동안 버티면 그 돈을 주겠다. 뭐 거의 한 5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에피소드 4까지 끝났는데요. 사람들이 아직도 2번, 3번을 다 욕을 하는 거야. 근데 에피소드 4가 끝나는 시점에서는 공혁준이 욕을 존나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공혁준 욕을 안 해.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한번 이게 생각해 볼게요. 애초에 육지담이 욕을 먹는 이유가 뭐냐면은 많이 샀다는 거잖아. 아니, 그러니까 뭐 남을 배려 안 해서 자기 맘대로 이렇게 샀다는 거잖아. 결국은 공용 돈을 많이 썼다는 거야, 육지담이. 그래서 욕을 먹는 거예요. 근데 생각해보면 결국 지금 시점에서 돈을 제일 많이 쓴 거는 공혁준이잖아. 응? 아니, 그러니까 공혁준은 처음에만 멀쩡했지. 이번 4편에서 돈을 가장 많이 쓴 게 공혁준이야. 이렇게 돌아왔으면은 이미 공혁준을 욕을 해야 된다고. 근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. 공혁준이 뭐 게임 체인저다, 뭐 게임 메이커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아니야, 아니에요. 애초에 5천만 원 주고 그 정보를 사는 것 자체가 나쁜 짓이었잖아. 아니, 그러니까 뭐 게임 자체가 그럴 수 있으니까 할 수는 있어. 근데 그런 짓을 해놓고 그걸 성공을 못 했잖아요. 아니, 결국 정보를 얻었으면 그걸로 인해서 뭔가 전략을 짜가지고 자기랑 이렇게 자기 편만 나중에 살아남는 그런 식으로 가야 되잖아. 그 자체를 못 했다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거예요. 정보를 사는 것까지 좋다 이거야. 그래야지 뭐가 이제 재밌는 게 나오니까. 근데 정보를 사놓고 어떻게 했어? 아니, 그날 바로 나와가지고 3천만 원을 또 깠잖아요. 그러면 안 돼. 아니, 지가 그 정보를 얻었으면 우선 하루는 생각할 수 있잖아. 그날 왜 바로 나와가지고 3천만 원을 깠냐는 게 첫 번째야. 그러니까 지 생각을 안 하고 왜 그러냐고. 그리고 그 생각한 전략 자체도 이상했어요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편을 많이 만들수록 힘들어져. 그러니까 4대4로 뭐 된다고 했잖아. 4대4가 되면은 여기서 한 명씩 떨어뜨리면 여기 한 명이 알아채잖아. 그러면 남은 돈을 다 써버린다고. 한 놈이 어차피 떨어질 걸 알기 때문에 그냥 금반지 이런 걸로 그냥 다 사버리고 끝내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우리 편이 많아지고 상대, 그러니까 4대4 이게 자체가 되게 위험한 전략이라고. 전략 자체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처음에는 뭐 무슨 교환권, 정보 교환권이 두 장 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두 명한테 갔었어. 파이랑 그 4번한테 갔잖아요.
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거야. 결국 파이가 이상한 거야. 말하는데 이상해. 알아챘잖아. 그러니까 그래서 좆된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공혁준이 머리가 엄청 나빠요. 아니, 그러니까 착각이야. 이게 머리가 좋다고 하는 거 되게 착각이라고. 돈은 돈대로 쓰고 아무 전략도 구사를 하지 못했어. 근데 사람들이 얘 욕을 안 하더라고. 그 이유를 알 것 같아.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은 처음부터 선악을 나눠. 공혁준을 처음부터 선으로 나눴잖아. 그러니까 지금 야가 완전 개판을 치고 있는데도 게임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근데 아니에요. 얘가 지금 다 망친 거야. 응? 결국은 얘가 지금 파이한테 간 것도 잘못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내 편을 만들려는 건 괜찮아. 어? 근데 당연히 담배 피는 사람이 3명이잖아요. 그 3명을 뭉칠 생각을 했어야지. 아니, 그러니까 그날 밤에 안 나가고 3천만 원 아끼고, 응? 담배 필 때 3명 있을 때 그런 얘기를 했으면 된다는 얘기야. 어? 애초에 담배 안 피는 남자랑, 어? 뭐 뜬금없이 파이 이렇게 가가지고 다 망친 거예요. 아니, 그러니까 뭐 생각이 없는 거야 그거. 아예 게임을 다 망쳐버렸어 지금 초반부터. 무슨 뭐 얘가 게임 체인저니 뭐 이런 얘기를 하냐고. 애초에 그러니까 그 불법으로 이렇게 정보를 얻었잖아요. 이렇게 공동체에 피해를 주면서 정보를 얻었잖아. 그 전략이 제대로 먹혔다면 편집 방향도 이렇게 안 됐어요. 그냥 그대로 흘러가다가 뭐야? 다음날 아침에 5천만 원 어디 갔어? 막 이렇게 얘기한 게 흘러가다가 나중에 그냥 반전으로 넣는 거야. 사실은 공혁준 이랬다 이런 식으로 넣는 거야. 그게 맞는 거지. 돈은 돈대로 깨져가지고 전략도 아무것도 구사 못하고 그냥 박살나게 생겼는데 무슨 뭐 얘가 전략을 잘 짰니 뭐 이런 얘기를 해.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냥 그런 거예요. 하여튼 앞으로도, 아니 근데 되게 재밌어요. 머니게임 재밌으니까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. 앞으로도 혹시나 이 반응이 있으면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